호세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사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clears throat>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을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은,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지니니 그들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통로가 되어서 세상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끔 뭐 드라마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보면 어 이게 질병, 몸이 그냥 아파서 갔는데 에, 이 정작 이게 속을 열어보니까 아, 다시 닫을 수밖에 없는 어, 도저히 회복 불능의 에, 상태, 장기가 다 망가져 있는 그러한 상태에 있음을 알게 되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지요. 어, 겉으로는 어, 건강한 것 같아 보였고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같아 보였는데 속으로는 썩어 문드러져서 더 이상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기도 합니다. 어쩌면 오늘 이스라엘이 그러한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그 죄악들을 치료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고 할 때에 라는 말이죠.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났도다. 마치 의사가 그 사람을 치료하려고 배를 개복했는데 그 속에 보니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났다. 그 안에는 이게 새카맣게 병들어 있더라라는 말이죠. 그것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륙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어떤 죄를 짓고 있는가? 거짓을 말하고 도둑질하고 떼지어 노락질하고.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이 모든 악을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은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그 죄악들, 행동들, 이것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괘념치 않는다라는 거죠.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러한 형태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악된 행동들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래서 그것이 뉴스거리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안다면, 하나님을 신경 쓰며 살아간다면 그런 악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을, 하나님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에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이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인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 하나님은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매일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그러지 못해서 썩어 문드러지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다. 그들이 행한 모든 죄악들이 그들을 둘러싸고 하나님의 얼굴 앞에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는 죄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죄는 없다라는 거죠. 모든 것이 다 드러나 있더라라는 거죠. 그들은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고, 한마디로 어, 아첨하고 이게 왕의 눈을 가리고, 이게 왕의 눈을 가리고, 우리가 역사 드라마를 보면 그러잖아요. 왕은 왕궁 안에서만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의 여러 가지, 세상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하들이 왕의 눈을 가려버리면 더 이상 정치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신하들이 알려주는 대로 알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왕을 휘두르는 그러한 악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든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의 비유는 달궈진 화덕과 같다. 달궈진 화덕과 같다. 그 반죽을 막 만들어서 발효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왕의 날에 지도자들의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이게 얼굴을 가리고 왕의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니까 왕은 그 교만하고 오만한 자들과만 먹고 자고 먹고 이렇게 악수하고 교제를 나누더라라는 거죠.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과 같다. 화덕같이 뜨거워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뜨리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더라 라는 거죠. 달궈진 화덕과 같더라. 달궈진 화덕과 같이. 그렇게 아래는 다 들어가고 있는데, 속은 다 들어가고 있는데 겉은, 겉은 아직도 괜찮으니까 괜찮은 줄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속이 썩어 문드러짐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찾는 자가 없더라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다 깨끗한 것처럼 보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병원을 찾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라는 거죠. 조금 아파도 그냥 참고 기다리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병원에 가보니까 아, 더 이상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될 정도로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들은 이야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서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라. 그 속에는 온통 이게 그 이의 신하들이 왕의 눈을 가려서 온통 정치하는 모든 것들이 막 이 백성들을 살피지 아니하고 자기의 욕망, 이기심 이러한 것들만 가득 채워나가는 그러한 아주 악한 그러한 신하들로 가득 차 덕실거리고, 왕은 뭣도 모르고 그들과 악수하고 그들과 희희덕거리고, 그리고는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고 있으니 여러 민족과 함께 무역을 나누고 무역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 잘 나가는 줄 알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여로보암 이 세 때입니다. 마치 겉으로 보기에는 건강하고 나라가 부강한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고 그러한데, 그래서 이, 이 나라와도 무역을 하고 저 나라와도 무역하고 여기저기 막 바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했습니다. 정작 자기의 돈 자본금은 하나도 없는데 여기 은행빚 갖다 쓰고 저기 은행빚 갖다 쓰고 그러면서 이것저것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아무것도 남겨져 있지 않는 그런 상태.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지만은 속은 썩어 문드러지는 그러한 상태 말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가 끝나고 난 다음에 북왕국은 이십오 년 동안 쿠데타로 왕이 여섯 번 교체가 됩니다. 이십오 년 동안 여섯 번 교체되면서 결국에는 북왕국은 멸망을 하거든요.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한다. 이방인들이 자기를 그 자기의 모든 힘들을 가져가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며 괜찮다고 좋다고. 여러분, 이게 이방인들이 그냥 도와주는 것 아니잖아요. 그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이게 중국을 의지할 때도 있고 일본을 의지할 때도 있고 미국을 의지할 때도 있습니다. 중국을 의지하면 중국이 마치 우리나라를 그냥 도와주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렇지 않죠. 자기네들한테 이익이 되지 아니하면 도와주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나라를 집어삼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잖아요. 역사를 보면 일본도 마찬가지였죠. 우리나라를 도와주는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는 힘이 약해지니까 우리나라를 집어삼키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그 이게 이쪽에 아시아 권역의 가장 최후의 보류이기 때문에, 견제할 수 있는 최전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는 거죠. 군사력을 보내고 우리나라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는 곧바로 태평양을 넘어가니까 위기가 오니까, 그래서 미리 사전에 자기네들에게 해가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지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작정 도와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은행에 빚을 이렇게 그냥 쉽게 거저주는 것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자기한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빌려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자기의 힘을 지켜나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삼켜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다라고 하죠. 마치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자기의 힘이 대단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한도다. 겉으로는 화려한 것처럼 보이니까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앗수르에 가서 도움을 요청하고 또 애굽을 가, 애굽에 가서 도움을 요청하고 여기 안 되면 또 저쪽에 가고 저기 안 되면 또 이쪽에 가고 그러면서 스스로가 패망의 길로 걸어가더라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에 그들, 내가 그들을 징계하리라. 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걸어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스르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짖지 아니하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정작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되게 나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진실되게 고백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 진실되게 진실됨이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마치 거짓으로 포장하고 겉모습은 그럴듯하게 그렇게 포장해서 하나님께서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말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거짓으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포장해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있는 척하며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통회 자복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통회 자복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진실하심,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이게 의사한테 내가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말해야 되는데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건성으로 건성으로 이야기한다면 치료가 가능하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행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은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의 혀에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그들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그들이 의지하고자 했던 애굽과 그들이 의지하고자 했던 앗수르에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시고 우리를 영원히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영원히 치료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세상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진심으로 이끌고 우리를 진심으로 회복시켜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마치 뭔가 가져갈 것들이 있으면 잘해주는 것처럼 보여지죠. 친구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정작 힘이 약해지고 무능해지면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떠나가 버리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저희 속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온 몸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